첫 번째 편지는 내 손을 떨리게 만들었다. 그것은 할머니의 마지막 숨결이 스며든 종이 조각이었고 그 안에는 내가 평생 믿어온 가족의 뼈가 썩은 비밀이 적혀 있었다. 민준아, 내 아버지는 내가 태어나기 전에 내 어머니를 죽인 살인자야. 그리고 그 진실을 숨기기 위해 할머니가 내 인생을 망쳤어. 나는 그 순간 서울의 비가 내리는 거리에서 무릎을 꿇었다. 할머니의 장례식장에서 받은 5통의 편지. 각 통은 특정 사람에게 전달하라는 지시와 함께 내 삶을 파괴할 폭탄이었다. 첫 번째는 아버지에게. 하지만 그 편지를 읽은 후 나는 전달자가 아니라 복수자가 되었다. 왜냐하면 그 비밀은 나의 출생부터 모든 것을 바꿔놓았기 때문이다. 이 편지를 읽고 나면 너는 더 이상 가족이 아니야. 할머니의 글씨가 속삭이듯 말했다. 그날 밤 나는 아버지의 집으로 향했다. 강남의 고급 아파트, 그곳은 항상 나에게 성공의 상징이었지만 이제는 지옥의 입구였다. 문을 두드리는 손가락이 떨렸다. 문이 열리고 아버지의 얼굴이 보였다. 평소처럼 미소 짓는 그 얼굴 뒤에 어머니의 피가 묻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아버지의 집은 여전히 그 냄새를 풍겼다. 샴푸와 담배, 그리고 어머니의 향수처럼 희미하게 남아있는 무언가. 나는 소파에 앉아 편지를 꺼냈다. 아버지, 이걸 읽어주세요. 할머니가 남기신 거예요. 목소리가 갈라졌다. 아버지는 웃으며 편지를 받아 들었다. 그의 눈이 글씨를 훑는 동안 나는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았다. 네온사인이 번쩍이는 그 도시가 갑자기 적대적으로 느껴졌다. 편지를 다 읽은 아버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이게 무슨 소리야, 민준아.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할머니의 편지는 직설적이었다. 내가 은지의 죽음을 숨기기 위해 우리 가족을 속였어. 민주는 내 피가 아닌 은지의 진짜 사랑의 결실이야. 이제 진실을 직면하라. 어머니, 은지. 그녀는 교통사고로 죽었다고 들었지만 그건 거짓이었다. 아버지는 그녀를 밀쳐 죽였고 할머니가 그 증거를 숨기기 위해 나를 키웠다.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었다. 거짓말이야. 내 할머니가 미친 소리 하는 거지. 아버지가 소리쳤다. 그는 일어나서 편지를 찢으려 했지만 나는 손을 뻗어 막았다.
아니에요. 할머니가 왜 이런 걸 쓰겠어요? 당신이 어머니를 죽였잖아요. 그 말에 아버지의 눈에 광기가 스쳤다. 그는 나를 노려보며 말했다. 내가 뭘 알아? 내 어머니는 바람을 피웠어. 그 남자와 도망치려 했고 나는 막을 수밖에 없었어. 바람. 어머니가? 그 순간 내 세계가 무너졌다. 하지만 분노가 더 컸다. 나는 문을 쾅 닫고 나왔다. 첫 번째 편지는 전달되었지만 그것은 복수의 불씨였다. 다음 날 나는 두 번째 편지의 수신자를 생각했다. 지은 누나에게. 지은 누나는 내 사촌, 아버지의 여동생. 그녀는 항상 가족의 착한 딸이었다. 하지만 편지 속 할머니의 말, 지은이는 내 아버지의 비밀을 알면서도 침묵했어. 그녀가 내 어머니의 죽음을 도왔어. 지은 누나가? 그 믿음직한 누나가? 나는 지은 누나의 카페로 갔다. 홍대거리, 젊은이들로 북적이는 그곳에서 누나는 바리스타처럼 웃고 있었다. 민준아. 장례식 후에 연락도 없이 그녀의 포옹이 따뜻했지만 이제는 독처럼 느껴졌다. 나는 편지를 건넸다. 할머니가 이걸 주라고. 누나의 미소가 굳었다. 편지를 읽는 그녀의 손이 떨렸다. 이게 왜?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민준아, 내가 모르는 게 많아. 내 아버지는 나쁜 사람이 아니야? 그는 우리 가족을 지키려 했어? 지키다니요. 어머니를 죽인 사람을. 내 목소리가 커졌다. 카페 안의 손님들이 우리를 쳐다봤다. 누나는 속삭이듯 말했다. 은지는 바람을 피웠어. 그 남자는 우리 집 가정부의 아들이야. 내 아버지는 질투에 미쳐서. 하지만 나는 그걸 알았어. 그리고 숨겼어. 왜냐하면 가족이 무너지면 안 되니까. 그녀의 고백이 내 가슴을 찔렀다. 누나는 공범이었다. 나는 카페를 나서며 소리쳤다. 당신도 살인자예요. 그 말은 홍대의 거리를 울렸다. 두 번째 편지는 가족의 균열을 만들었다. 밤이 깊어지면서 나는 세 번째 편지를 생각했다. 태호 형에게. 태호 형은 내 가장 가까운 친구, 대학 시절부터 함께한 형. 그는 지금 대기업 임원으로 성공의 정점에 있었다. 편지 속 비밀. 태호는 내 어머니의 연인이었어. 그는 내 아버지의 폭력을 알면서도 도망쳤어. 태호 형이 어머니와? 그 믿을 수 없는 배신.
나는 태호 형의 사무실로 갔다. 여의도 유리탑의 꼭대기. 그는 나를 맞으며 웃었다. 민준, 요즘 어때? 할머니 일로 힘들지. 그의 손이 내 어깨를 두드렸다. 나는 편지를 내밀었다. 이걸 읽어봐. 태호의 얼굴이 점점 일그러졌다. 이게 무슨. 할머니가 왜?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창가로 갔다. 민준아, 진실은 복잡해. 내 어머니는 나를 사랑했어. 하지만 내 아버지의 광기가. 나는 무서웠어. 도망쳤지. 도망쳤다고. 어머니가 죽을 때 당신은 어디 있었어요? 내 목소리가 갈라졌다. 태호는 고개를 저었다. 나는 그녀를 구하려 했어? 하지만 실패했지. 그리고 내 아버지의 돈으로 입을 다물었어. 돈. 내 친구가 매수당한 공범? 나는 책상을 치며 소리쳤다. 당신 때문에 어머니가 죽었어. 태호의 눈에 죄책감이 스쳤지만 곧 차가운 미소가 떠올랐다. 민준아, 이제 와서 뭐 할 수 있겠어? 가족 비밀은 무덤까지. 세 번째 편지는 우정을 불태웠다. 나는 거리로 나와 비를 맞았다. 서울의 밤은 차갑고 내 마음은 더 차가웠다. 할머니의 유언은 단순한 전달이 아니었다. 그것은 복수의 지도였다. 이제 네 번째 편지. 수연에게. 수연은 내 약혼녀, 내 삶의 빛도. 하지만 편지, 수연은 내 아버지의 첩이었어. 그녀가 내 어머니의 비밀을 팔았어. 수연이. 불가능했다. 수연의 아파트는 이태원에 있었다. 외국인들로 북적이는 거리, 그녀의 미소가 항상 나를 안정시켰다. 하지만 이제 그 미소가 독처럼 느껴졌다. 문을 열자 수연이 안겼다. 민준 오빠, 왜 이렇게 늦었어? 장례식 이후로 피곤해 보이네. 그녀의 키스가 따뜻했지만 나는 밀어냈다. 이 편지, 읽어봐. 할머니가. 수연의 눈이 커졌다. 편지를 읽는 동안 그녀의 손이 떨렸다. 이게 거짓말이야? 누가 이런 소문을. 하지만 그녀의 눈빛이 흔들렸다. 오빠, 진실을 말할게. 내 아버지와 잠깐 관계가 있었어. 그는 나에게 돈을 주고 내 어머니의 비밀을 물었어. 나는 거절하려 했지만 두려웠어. 두려움. 내 약혼녀가 아버지의 첩. 왜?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나는 그녀의 어깨를 움켜쥐었다.
수연은 울면서 말했다. 내 아버지는 위협했어. 가족 비밀을 폭로하겠다고. 그리고 나는 약했어. 내 어머니의 바람 소문을 팔았지? 미안해, 오빠. 그 고백이 내 심장을 꿰뚫었다. 사랑했던 여자가 배신자였다. 나는 문을 쾅 닫고 나왔다. 우리 끝이야. 거리에서 나는 비틀거렸다. 네 번째 편지는 사랑을 죽였다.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 편지. 나 자신에게 할머니의 지시, 마지막에 내게 주는 편지. 내가 진짜 범인이라는 걸 알게 될 거야, 나 자신에게. 무슨 소리? 나는 집으로 돌아가 편지를 열었다. 민준아, 내가 태어날 때부터 모든 게 계획이었어. 내 어머니는 죽지 않았어. 그녀는 숨었고 너는 그 증인으로 태어났어. 하지만 내가 자라면서 내가 아버지를 미워하게 만들었지? 이제 복수를 끝내. 충격. 어머니가 살아. 나는 할머니의 장례식장을 떠올렸다. 그날 어머니의 관은 비어 있었다. 모든 게 거짓. 나는 아버지에게 전화했다. 어머니. 살아있어요. 아버지의 웃음소리가 들렸다. 그래, 살아있지? 하지만 내가 복수하려 할 때마다 그녀의 목숨이 위험에 위협. 이 모든 게 함정이었다. 나는 5통의 편지를 모아 불태웠다. 하지만 불꽃 속에서 진실이 피어올랐다. 할머니는 나를 이용해 가족을 파괴하려 했고 나는 그 도구였다. 복수는 시작되었지만 이제 누가 피해자일까? 밤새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어머니가 살아있다는 사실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녀는 어디에? 왜 나를 버렸어? 나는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갔다. 이번에는 문을 두드리지 않고 열쇠로 들어갔다. 어렸을 때부터 써온 열쇠. 집안은 고요했다. 아버지는 서재에 앉아 위스키를 마시고 있었다. 왔군. 마지막 편지 읽었나? 어머니 어디 있어요? 내 목소리가 낮게 울렸다. 아버지는 웃었다. 그녀는 제주도에 있어? 내 할머니가 숨겨놓은 곳이지. 은지는 나를 사랑했지만 태호와의 불륜으로 미쳐버렸어. 나는 그녀를 구하려 했지만 사고로 그렇게 됐지, 사고. 이전의 고백과 다르다. 당신이 밀었잖아요. 지은 누나가 증언했어요.
아버지의 눈이 번뜩였다. 지은. 그년이. 그녀는 내 딸이지만 항상 질투심 많았어. 내 어머니를 미워했지. 가족 내의 또 다른 배신. 나는 소리쳤다. 태호 형도, 수연도. 모두 당신 돈으로 입 다물게 했어요. 아버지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래, 그랬어. 가족을 지키기 위해. 너는 내가 할머니의 꼭두각시야. 그 편지들은 내 할머니의 복수였어. 그녀는 내 어머니를 죽인 나를 증오했지. 그 순간 전화가 울렸다. 수연이었다. 오빠, 도와줘. 내 아버지가 통화가 끊겼다. 나는 달려나갔다. 수연의 아파트로. 문이 열려 있고 안은 엉망이었다. 수연은 바닥에 쓰러져 있었다. 그 사람이 왔어. 어머니에 대해 말하려고 그녀의 말은 희미했다. 병원으로 데려간 후 의사가 말했다. 중독. 누군가 음식에 독을 넣었어요. 누가? 아버지. 나는 경찰에 신고했다. 하지만 증거는 없었다. 지은 누나가 병실로 왔다. 민준아, 이 모든 게 내 탓이야. 내가 편지를 전달한 탓에 그녀의 눈에 사리가 스쳤다. 누나가. 수연 누나를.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 태호가. 그는 내 아버지의 돈으로 움직이는 꼭두각시야. 태호. 그 배신자. 나는 그의 사무실로 갔다. 문이 잠겨 있었지만 창문을 통해 안을 봤다. 태호는 책상에 앉아 총을 쥐고 있었다. 민준. 들어와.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들어갔다. 왜 수연을? 태호는 웃었다. 내 아버지의 지시야. 그녀가 너무 많이 알았어. 그리고 나도 지치고 싶었어. 우리는 대치했다. 형, 왜 어머니를 버렸어요? 태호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사랑했어. 하지만 내 아버지의 폭력. 나는 도망쳤지. 미안해. 그는 총을 나에게 겨누었다. 하지만 방아쇠를 당기지 않았다. 대신 자신에게. 총성이 울렸다. 태호의 피가 바닥에 흩어졌다. 나는 소리쳤다. 형. 경찰이 왔을 때 나는 충격 상태였다. 세 번째 편지는 우정을, 네 번째는 사랑을 앗아갔다. 이제 남은 건 어머니와 아버지?
태호의 장례식은 조용했다. 그의 가족은 나를 원망의 눈으로 봤다. 내가 그를 죽였어. 하지만 진실은 더 깊었다. 나는 제주도로 향했다. 할머니의 편지에 적힌 주소. 비행기에서 서울이 멀어지며 내 마음도 멀어졌다. 제주도의 바다는 푸르지만 내 영혼은 검었다. 작은 마을, 바닷가 오두막. 문을 두드리자 여자가 나왔다. 어머니였다. 20년 만의 얼굴. 민준. 내가 그녀의 눈이 커졌다. 나는 안겼다. 엄마. 왜, 우리는 안에서 앉았다. 어머니의 이야기, 내 아버지는 날 사랑했지만 질투심이 강했어. 태호와의 관계가 발각되자 그는 날 차로 치려 했어. 하지만 난 살아남았고 할머니가 날 숨겼지. 너를 지키기 위해. 엄마가 살아있었는데 왜 날 버렸어? 내 목소리가 떨렸다. 어머니는 울었다. 내가 안전할 줄 알았어. 하지만 할머니가 복수를 계획했어. 그녀는 내 아버지를 증오했지. 내 할아버지가 자살한 이유가 내 아버지 때문이었으니까. 이 또 다른 비밀. 할아버지의 자살은 아버지의 배임 때문이었다. 가족의 죄악이 층층이 쌓여 있었다. 그때 문 두드리는 소리. 아버지였다. 은지, 나왔어. 그는 어머니를 보며 미소 지었다. 민준도 좋아. 하지만 그의 눈은 차가웠다. 이 모든 게 끝나야 해. 그는 주머니에서 칼을 꺼냈다. 내 할머니의 편지 때문에 가족이 망했어. 나는 아버지를 막았다. 그만해요. 엄마를 또. 싸움이 벌어졌다. 아버지의 칼이 내 팔을 스쳤다. 피가 흘렀다. 어머니가 소리쳤다. 민준아, 도망쳐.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당신이 모든 걸 시작했어. 어머니를, 가족을 파괴한 건 당신. 아버지는 웃었다. 그래, 내가 그랬어. 하지만 너도 마찬가지야. 내가 편지를 전달하면서 복수를 선택했잖아. 경찰이 도착했다. 지은 누나의 신고였다. 오빠, 그만해. 아버지는 체포되었다. 하지만 그의 마지막 말, 민준아, 내가 진짜 범인이야. 내가 태어날 때부터 이 가족의 저주였어. 어머니는 나를 안으며 말했다. 아니야, 너는 희망이야. 제주도의 바람이 불었다. 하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흐렸다.
서울로 돌아온 나는 변했다. 아버지는 재판 중이었다. 살인 미수와 과거 은지의 사고에 대한 조사가 시작되었다. 지은 누나는 증언을 거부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 수연은 회복되었지만 우리 관계는 끝났다. 미안해, 오빠. 나는 약했어. 재판날 나는 증언대에 섰다. 제 아버지는 제 어머니를 죽이려 했습니다. 그리고 가족의 비밀을 숨기기 위해 모두를 속였어요. 법정은 소란스러웠다. 언론이 달려들었다. 재벌가의 어두운 비밀 제목이 서울을 뒤덮었다. 아버지는 나를 노려봤다. 배신자 새끼. 하지만 트위스트는 재판 끝에 왔다. 어머니가 증언했다. 은지는 죽지 않았어요. 하지만 민준의 아버지는 무죄예요. 사고였어요. 충격. 어머니의 말, 할머니가 모든 걸 꾸몄어. 그녀가 나를 숨기고 편지를 써서 복수하려 했지? 내 아버지는 피해자야, 할머니가? 그 유언이 함정. 나는 할머니의 집으로 갔다. 지하실에 숨겨진 일기장. 거기엔 쓰여 있었다. 민준아, 미안해. 내 할아버지의 죽음은 내 아버지의 탓이 아니야. 내가 그를 죽였어. 질투 때문에. 이제 너를 통해 복수를 끝내. 할머니가 살인자였다. 모든 편지는 그녀의 광기였다. 나는 무너졌다. 복수는 나를 집어삼켰다. 아버지는 풀려났고 우리 가족은 재결합했다. 하지만 나는 영원한 죄책감 속에 살았다. 어머니를 찾았지만 잃은 걸 되찾을 수 없었다. 이 과정이 내 인생을 바꿨다. 복수는 승리자가 없다는 걸 알았어. 지금 서울의 다리 위에서 편지 잿더미를 바라보며 나는 생각한다. 누가 진짜 악당이었을까? 가족. 나. 아니면 할머니의 유령.